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지금 샤워기 수전 속에 지금 직수 쪽에 자세히 보시면 저 안에 금이 가 있어요. 지금 영상에서 소리가 들리다시피 한번 풀러베 보니까 왼쪽 밑에 지금 금이 가 있어서 이 정도로 네, 푹 금이 가 있는데, 요거를 지금 사실 퍼티를 여기 밑에다 한번 메꿔 봤는데 새요. 그래도 지금 저 안에서 지금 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빼내야 될 것 같은데, 아, 이걸 이만큼 까내냐 아니면 얘만 빼내느냐 지금 고민 중인데, 일단은 요걸 빼내고 한번 해볼게요. 저 안에 지금 피피씨 간인지 에이콘 간인지를 지금 가늠할 수가 없어서 일단은 지금 발부 소켓이 지금 체결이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얘를 빼내고 안에 있는 너트는 그대로 두고 신주 요것만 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지금 연구 중이에요. 그래서 한번 일단 뜯어보고 안 되면 깔, 깔 거예요. 한번 재미로 봐주세요. 해볼게요. 저 안에 있는 돌 잡아주고 있는 지금 시멘트를 좀 깰게요. 간섭이 없도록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저 안에 지금 피브이씨에서 피브이씨가 지금 예, 열받으면 안 되니까요. 조심하셔야 되고, 다 닫았어요. 이거는 이제 쟤를 끄집어낼 건데 깨지 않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최대한 예, 공사를 벌리지 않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잘 돌아갈지 모르겠어요. 만약에 안 되면 다 깰 겁니다. 일단은 조금 더.
이게 잘 껴야 될 텐데, 아, 니플이었네. 서비스 니플이었네요. 아, 다행이다. 그럼 이거를 원래 이십일 밀리미터 빠꾸탭을 사갖고 와서 빼서 돌려도 되는데 이렇게 어렵게 했어요. 자, 어쨌든 이래서 또 하나, 예, 배웠습니다. 예, 이십, 이게 십육 밀리미터 빠꾸탭이 있고 이십, 또 이십 밀리미터 이상 되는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걔를 집어넣고 뺐으면 편했을 텐데 제가 지금 그 생각도 아까 하긴 했었는데 일단은 어쨌든 다행히 빠졌어요. 그럼 이 안에다가 서비스 니플을 하나 놓고 다시 한번 체결을, 다행이다. 저는 이게 지금 저 안에서 A콘이라든지 피피씨관이 발부 소켓으로 지금 거꾸로 이렇게 지금 껴져 있는 줄 알았어요, 지금. 근데 다행이에요, 지금. 이거예요. 지금 이거를 다시 하나 끼면 돼요. 아, 이거 왜 몰랐을까? <laughs> 네, 허탈합니다. 자, 이걸로 다시 할게요. 자, 일단은 원래 여기가 지금 서비스 소켓을 두 개를 썼네, 똑같은 거를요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또 양쪽을 똑같이 맞춰줘야 되니까 한번 가고요. 가고 다시 한번 갈게요. 그래서 단차를 맞춰줘야 되니까 어쩔 수 없네. 여기서는 한 번만 더 돌릴게요. 한 번만 더 돌리면 될 것 같아요. 음, 이 단차를 이 상태에서 얘는 좀, 조금만 올 거고 이 상태에 맞출 거거든요, 지금. 자, 이건 지금 맞췄어요. 지금 다시 제 점을 찍어서 다시 돌려서 가서 여기다 딱 쓸 거예요, 지금. 자, 이 상태에서 자, 한 번 더 돌릴 수 있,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한 번 더 돌릴게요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여기까지 이제 손 힘이 없어져서 살짝 올릴게요. 지금 계단기를 틀고 왔고요. 일단 새는지 안 새는지는 계속 지켜봤는데 안 새요, 지금. 일단은 다행입니다. 자, 여기 제가 일단 이 안에를 확인하기 위해서 왕을 안 꼈는데, 사실은 왕을 끼고 이렇게 좀 기다리면 알겠는데 저 속을 못 보니까 그래서 지금 일단은 왕을 안 꼈어요. 이렇게 놓고 이제 안 새는 거 확인했으니까 뭐 다시 편심을 빼서 왕 끼고 또 다시 체결하게 되지만 제가 왕을 가져왔어요. 그냥 바로 끼는 거 보여드릴게요. 근데 저 안에다가 지금 백시멘트를 채워서 작업을 해도 되고 실리콘을 채워서 작업을 해도 되는데 에폭시 퍼티를 해도 되고요, 사실은. 근데 일단은 여기는 제가 지금 가져온 게 실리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그것도 수중 실리콘, 그걸로 일단 여기 채워서 왕을 끼워 놓고 뭐 이제 체결, 이거 센터는 지금 맞춰놨어요. 이 센터는 맞춰놨기 때문에 그대로 체결하면 될 것 같고, 자, 일단 실리콘을 마감을 할게요.
그 다음에 이제 왕을 껴줄게요. 이 왕이 무슨 왕이냐면 아시겠죠? 이게 벌어지는 왕이에요. 이렇게. 네, 요거를 네, 일단은 실리콘을 마감했고요. 일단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. 아까 지금 틀어갔기 때문에 사실은 안 틀어도 되는데, 오늘 영상은 사실 이, 이걸 깰 뻔했어요. 깰, 안 되면 깨려고 그랬거든요. 다행히 찾아내고 깨지 않는 방법으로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걸렸는데, 어쨌든 그래도 깨는 것보다 훨씬 나으니까. 자, 어떻게 보셨는지요? 일단 다행히 잡았어요. 그래서 좀 난이도가 있죠, 사실은 이런 일들은. 어쨌든 재미로 봐주시고요. 자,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